요즘 쉬면서 persona3 reload를 하고 있는데 얼마 전 이런 글을 보게 됐어요. 타르타로스에 나오는 그 사신이 경험치 셔틀로 엄청나게 훌륭하다고. 근데 전 아직 레벨 오십구라서 꿈도 못 꾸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persona3 reload는 다섯 개의 난이도가 있는데 그중 가장 쉬운 난이도는 게임 도중에 플레이어가 사망해도 무한히 부활이 가능하다는 걸 알았고, 문제는 이걸 제일 어려운 난이도인 lunatic 난이도를 제외한 나머지 난이도에서는 게임 도중에 얼마든지 바꿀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직접 확인해보기 위해 전 모든 파티원들을 빼버리고 난이도를 제일 쉬운 난이도로 바꾼 후에 혹시라도 호문클루스를 낭비하지 않기 위해 대충 빛 어둠 무효가 달린 대승정을 데리고 하염없이 타르타로스에서 기다리다가 사신한테 선빵을 쳐볼 겁니다. 물론 레벨 오십구인 저는 데미지가 쥐꼬리만큼 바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대승정한테 하이퍼 카운터도 달아줬어요. 그렇게 준비를 마치고 타르타로스에서 죽치고 있었더니
この反応、死神です。
그분이 오셨네요.
死神タイプ出現。
자, 출연 달려.
皆さん警戒よ。
젊죠? <laughs> 내가 간다. 내가 먼저 선빵 쳐. 누구세요? 내가 먼저! 자, 멋지게 선방을 치고 시작은 테오르기아로 시작해요.
勝てる相手じゃ。
자,
どうする？
ここは逃げてください。
대승정, 어둠하고 빛 자,
いや。
그다음에 테오르기아. 이러고 이제 오토. 아이고. 시작하자마자 하이퍼 카운터에 이십 퍼센트의 확률을 못 띄우고 죽어버렸지만 괜찮아요. Lunatic 난이도에서는 플레이어한테 죽음을 보여주는 환경이라면 가장 쉬운 난이도는 섀도우한테 죽음을 보여주는 환경이니까요. 이후에 보는 것처럼 그냥 오토로 돌려놓고 죽을 때마다 계속 딸깍해주시면 됩니다. 괜찮아요. 언젠가는 죽겠죠.
皆さん頑張ってください。
어차피 다음 턴에 물리 날라오잖아.
ここは。
persona 묶어서 때려야지. 얘가 내성 다 가지고 있는 거야. 발발리. <laughs> 잡았다!
皆さんの勝利です。
よし。
お疲れ様で した。
자, 경험치 얼마나 들어오나 한번 봅시다. 뭐가 많은데? 로키? 마라, 우디. 뭐가 이렇게 많어? 그리고 돈 얼마나 주나 한번 보자. 오, 만 칠천오백이십 엔. 오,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오씨, 만렙 찍었어.